안녕하세요, 아이언맘입니다. 오늘은 우리 어깨 앞쪽 라인을 자극하고 쇄골 라인까지 정리해 줄 수 있는 프론트 레이즈라는 동작을 준비해 봤어요. 프론트 레이즈 스무 개씩 다섯 세트로 오늘 저와 함께 쇄골 라인 예쁘게 정리하러 가볼게요. 자, 먼저 저는 오늘 덤벨 이 킬로그램짜리 두 개를 준비했어요. 초보자이신 경우에는 생수병 오백 밀리리터나 덤벨 일 킬로그램을 준비하셔도 충분히 어깨 앞쪽이 자극이 가니까 가벼운 무게로 준비해 주셔도 괜찮아요. 자, 두 발은 골반 넓이로 벌려서 서주시고 살짝 무릎 살짝 굽히고 그다음 골반 살짝 굽혀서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게 서볼 거예요. 그리고 두 팔은 손바닥이 허벅지를 향하게 떨어뜨려 주시고 팔꿈치는 살짝 굽혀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두 팔을 앞쪽으로 멀리 뻗어볼 거예요. 슈퍼맨 이라고 생각하고 앞쪽으로 멀리. 덤벨을 드러낸다는 느낌보다는 앞으로 멀리 뻗어낸다는 느낌을 써야 승모근에 무리가 안 가고 어깨에 자극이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어깨를 앞으로 쭉 뻗었을 때 어깨가 너무 앞으로 딸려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복부에도 힘 꾹 잡아서 상체가 너무 흔들리지 않도록 해줄게요. 최대한 덤벨을 멀리 보낸다는 느낌으로 앞으로 쭉 뻗어내주세요. 내려놓을 때도 최대한 버티면서 내려놓는다는 느낌. 와, 벌써 첫 번째 세트가 끝났어요. 하, 어깨 운동은 초보자인 경우에는 아주 가벼운 무게로만 운동을 해도 충분히 자극이 가거든요. 이 킬로그램밖에 안 되는데 벌써 약간 어깨가 뜨거워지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자, 두 번째 세트 시작해 볼게요. 자, 덤벨 든 두 손을 멀리 뻗어낼 거예요. 내려놓을 때도 버티면서. 저는 덤벨을 멀리 뻗어낼 때 후 하고 숨을 내뱉을게요. 멀리 뻗어낼 때 후 하고 내쉬었다가 천천히 버티면서 들이마셔주세요. 덤벨을 최대한 멀리, 누군가가 내 덤벨을 저 앞에서 끌어당긴다는 느낌으로 앞으로 멀리 뻗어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승모근이 아니라 어깨에 자극이 옵니다.
으, 으. 여러분, 이 프론트 레이즈를 하면 여러분이 예쁜 쇄골 라인을 만들 수 있으니까 꼭 끝까지 백 개 오늘 같이 채워봐요. 자, 그러면 세 번째 세트 시작해 볼게요. 무릎이랑 골반 살짝 굽혀주시고 두 팔은 멀리. 상체 흔들리지 않도록 복부 힘도 꽉 잡아주세요. 내려놓을 때도 최대한 천천히 버티면서 내려주셔야 돼요. 으, 아파. 저는 두 팔을 들어 올리는 게 너무 부담이 되고 무리가 가요 하시는 분들은 한 팔씩 진행해 주세요. 여러분, 두 세트밖에 안 남았어요. 자, 다시 준비해 주시고, 자, 두 발 골반 넓이로 벌려주시고 무릎 골반 살짝만 접어주고 시작해 볼게요. 팔꿈치도 살짝만 접어주시고 고! 멀리 뻗어냈을 때 한 일 초 정도 살짝 홀드했다가 내려온다고 생각해 주세요. 그런데 프론트 레이즈를 할 때 어, 저는 어깨가 자극이 되는지 잘 모르겠고요. 승모근이 너무 아픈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내가 팔을 어깨 높이까지만 드는 게 아니라 너무 높이 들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그리고 어깨가 이렇게 딸려 올라가 있지 않은지 체크해 주셔야 돼요. 귀와 어깨는 최대한 멀어지게, 승모에 최대한 긴장감 풀어주시고 귀와 어깨 간격 충분히 유지하면서 멀리 뻗어내 주셔야 돼요. 멀리 뻗어내는 것만으로도 승모근보다는 어깨에 자극이 와요.
으, 아파. 아, 여러분 이제 진짜 마지막 세트 남았어요. 여러분 이십 개만 더 하면 우리 여름에 예쁜 민소매를 입을 수 있어요. 끝까지 힘내세요. 자, 살짝 이렇게 어깨도 살짝 풀어주시고 마지막 세트 가볼게요. 앞으로 멀리 뻗어내 볼게요. 마지막, 마지막 세트니까 더욱더 한 동작 한 동작 정확하게 멀리 뻗어냈다가 일 초 홀드하고 돌아오기. 잠깐 홀드했다가 돌아오는 것만으로도 운동 강도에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 으, 아파. 와, 여러분! 백 개 다 끝났어요. 오늘도 건강 저금 완료! 여러분, 지금 막 어깨가 막 불타는 느낌이 들고 팔을 올리기가 힘들고 이런 느낌이 드신다면 여러분 오늘 정말 잘 따라오신 거예요. 여러분, 저는 그럼 내일 등 라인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라운드 숄더를 교정할 수 있는 등 운동을 가지고 돌아올게요. 그럼 내일까지 안녕!